안녕하십니까, 대니엘윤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종목은요, 이제 큐브엔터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큐브엔터. 제가 오늘이라고 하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오늘은 폐장일입니다. 마-, 맨 마지막 날이죠. 그래서 오늘은 폐장일이기 때문에 어저께 종가가 얼마냐 보면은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목요일 날 이만 오천백오십 원으로 종가를 쳤고요. 어저께는 조금 떨어졌습니다. 일 점 칠육 퍼센트. 자, 그런데 최근에 주가 모습이 상당히 좋았죠. 그래서 요 아래에서부터 시월 칠일부터 쫙 올라가고 있죠. 자, 그리고 요때 이제 조금 이제 그 조정을, 큰 조정을 받고 있고 다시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 이게 이제 언제까지 갈 거냐, 이제 이게 물려 있는 분들 있을 거고, 요때 물려 있는 분들은 이제 어떻게 해서든 이익 보고 나오려고 드는 건데, 지금 조금 이상 징후가 좀 감지가 됐거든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은, 요 가지고 있는 분들 잘 들어보세요. 오비비선이 보세요. 오비비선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을 선행을 하는데, 이 거래량이 지금 떨어지면서 이 오비비 선행하는 지표도 이미 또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래도 별로 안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또 하나, 엠에이씨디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올라가다가 얘가 꺾이면 같이 꺾이거든요. 그러니까 조만간은 아마 다시 하락하는 추세가 아마 나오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좀 들어서, 중요한 건 이제 매도가가 중요해졌죠. 그리고 또 하나가, 이건 뭐 큐브엔터는 워낙 등락폭이 심하기 때문에 요렇게 보세요. 쫙 떨어졌다가 다시 쫙 올라왔다가 또 떨어지고 또 올라가고 이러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매도가가 너무너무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유하신 분들은 뭐 익절 아니면 손절을 어떻게 할 거냐, 자, 굉장히 저한테 이제 질문을 하실 것 같아요. 좀 참고로 큐브엔터는 제가, 어, 칠월 달에 <laughs> 칠월 십사일 날 소개를 좀 했더라고요. 여기 칠월 십이일 날이네요. 그 당시에는 칠, 이만 칠천백오십 원이었는데 지금 칠월 십이일 가보면은요, 요쯤이, 요, 여기죠, 여기, 여기. 자, 여기네요. 자, 칠월 십이일 날에는 만 삼천오백구십구 원 했네요. 이게 호가 단위가 오십 원 단위인데도 오십, 만 삼천오백구십구 원이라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제가 그 당시에 소개했을 때는 이만 칠천 원에 이게 나누기 이 하면 되죠. 뭔 말이냐면은 여기 무상증자 했잖아요. 백 퍼센트 무상증자. 그러니까 한 주 가지고 있으면 한 주 더 준다는데, 그래서 이게 좀 이따 한번 살펴보겠지만은 무상증자하는 바람에 칠월 십이일 날 제가 소개했을 가격의 반을 보시면 되거든요. 만 삼천오백구십구 원이 요때 소개할 가격에 나누기 이 하면 딱 맞습니다.
그러면은 요 당시 종가가 이만 칠천백오십 원 했기 때문에 지금 요때 칠월 십이일 날 같은 거 내용이 다르죠. 그죠? 근데 지금 이것조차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무상증자가 뭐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주식 투자할 때 심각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요 이만 구천팔백 원, 요 위에 상단에 보면 이만 구천팔백 원에 나오면 이거는 육만 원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육만 원. 지금 시세로 보면은 육만 원 됐습니다. 무상증자 하면서 가격도 반으로, 반으로 떨어지거든요. 자, 이거를 어느 정도 주식 투자를 해본 분들은 다 알고요. 무상증자를 한번 참여해본 분들은 무슨 말인지 금방 이해했을 건데, 이것도 모르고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정말 심각한 겁니다. 그래서 정말 주린이라고 보시기 보도 되기 때문에 제 채널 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그래서 제가 다음 내년 다음 주가 이제 내년이죠 벌써. 그래서 내년부터는 뭐 내년 해봐야 뭐 한 달 이내에 제가 이제 실시간 그 스트리밍 유튜브 실시간 방송을 하면서 이런 유상증자도 설명하고 무상증자도 설명하고 이랬을 때는 어떻게 한다. 그리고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도 좀 하고요. 뭐 여러 가지 코너를 지금 짜서 여러분과 같이 호흡을 하려고 하거든요. 제 지금 이제 사 단에 제 지금 어, 캐리, 캐, 어, 경력 사항이 나오고 있죠. 이 경력 사항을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예전에 티비에 출연을 해서 여러 사람들 전화 문의도 받고 전화 상담도 제가 많이 해봤거든요. 그래서 제 경력, 경력 사항을 보시고 좀 믿음이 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요. 또 하나 더, 자, 지금 이제 아까 제가 추세상으로는 좀 떨어질 가능성이 좀 있다, 너무 많이 주가는 올랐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 잘 모르겠다. 지금 얼마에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우리 이제 개인들이 잘 안 되는 게 매수 매도가잖아요. 그죠? 초창기에 들어가는 사람은 지금 이걸 단기로 보고 들어갈 건지 아니면 중장기로 보고 들어갈 건지 이런 부분에 전략도 잘 설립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저 상단에 제 전화번호거든요. 제 진짜 제 직통 전화번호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한번 상담받고 싶다, 뭐 큐브엔터를 상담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상단에 제 전화번호로 문자 일 번, 요 아래도 제 전화번호가 나가죠. 문자 일 번을 누르시고 어, 큐브엔터 여기까지 누르셔야지 제가 어떤 종목인가 알겠죠, 그죠? 자, 일 번 큐브엔터 상담받기를 원하는 분은 일 번 큐브엔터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상담을 어, 해드리도록 하고요. 모아놨다가 전체 저기 문자 일 번을 한 번에 보내드릴게요. 큐브엔터 가지고 있는 분들 대상으로요. 자, 그래서 망설이지 마시고 저한테 일 번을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제 이 채널을 좀 키워보려고 제가 지금 그런 서비스를 하니까 의심 갖지 마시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제가 칠월 십이일 날 큐브엔터를 어떤 식으로 보내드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큐브엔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제가 큐브엔터 이런 종목들을 사실 추천을 잘 안 하는데요. 요즘 뭐 장이 종목으로 빨리빨리 수입을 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제가 큐브엔터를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아무튼 간에 맨 마지막에 이 특징을 이야기하고 넘어가도록 하고요. 지금 제가 칠월 십이일, 어저께는 월요일, 칠월 십이일 월요일인데요. 오늘은 칠월 십삼일경이거든요.
자, 빨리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항상 실시간으로 검증을 하거든요. 어떻게 검증하냐면은 네이버로 이게 지금 장중에 소개를 했더라고요. 한번 볼게요.
장중이라고 나오죠. 자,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만 칠천이백오십 원 정도 하고 있고요. 자, 지금 보니까 제가 지금 역-, 찍는 영상 날짜가 딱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삼일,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삼일 돼 있고요. 열한 시 사십팔 분 장중이라고 돼 있죠. 자, 보이시죠?
자, 이렇게 제가 속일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네이버에서 제가 어, 유튜브는 여러분들 제가 이거 올린 날짜가 나오잖아요. 그죠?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육일 날이고 제가 십이일 기준으로 이렇게 올렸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이거 가지고 의심하지 않으셔도 되겠고요. 자, 결과적으로 제가 얼마 정도 보고 가라고 했냐면 잘 보세요. 아, 조금 요 시간 걸리니까 요건 잠깐만 돌아가면 네.
되거든요. 내재 가치가요. 한, 제 생각에는 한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데, 좀 우리가 그래도 안전하게 좀 확실히 안 차 있을 때에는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내고 팔면 어떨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도 주식을 매수하시라고 저는 보고.
자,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면은 큐브엔터가 지금 제가 보시면 칠월 십오일이면 여기입니다. 그죠? 여기 여쯤이죠. 그죠? 여쯤에 칠월 십이일 날 만 삼천오백구십구 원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만 칠천 원에 반 나누기 하면 돼요. 그러니까 만 삼천오백구십구 원이 맞거든요. 자, 그래서 그 이후로 십 퍼센트니까 이쯤에서는 벌써 십 퍼센트 수익 나왔겠죠. 이 차트 보시는 분 금방 이해하실 거고요. 여기 공시에 보시면은 제가 찾아놨거든요. 칠월 팔일 날, 칠월 팔일 날 어, 큐브엔터 거래 때 칠월, 그러면은 신주 상장 예정일이 보면은 팔월 십이일이죠. 팔월 십이일 날 주가가 반, 반으로 확 깎이면서 한 주 가지고 온 사람들한테 한 주를 더 줬다, 이런 이야기죠. 그죠? 예, 무상증자를 참여해 본 분들은 제 말이 무슨 말인지 금방 이해를 했을 거예요. 그죠? 제가 뭐 여러분들 속이진 않으니까. 그러면 지금 가격이 얼마냐면 이게 오늘 종가가 얼마냐면 이만 오천오백, 이만 오천백오십 원이니까 곱하기 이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오만 삼백 원짜리입니다. 이거 오만 삼백 원. 그래서 지금 가격, 제가 소개했을 때 가격으로 보면 오만 삼백 원이니까 보세요. 어, 이만 칠천 원에 오만 삼백 원 더블 나왔죠. 더블. 물론 뭐 제가 더블까지는 안 기다렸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제 실력이 검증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제 실력을 보시고 상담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나오죠. 요 아래에도 제 전화번호 나오고요. 제 지금 경력사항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제가 과거에도 티비에서 제가 상담을 많이 해드렸고, 궁금하신 분들 제가 사실 티비에 나와서 제가 한 삼백여 종목 추천을 했는데 그 중에서 한 이백팔십여 종이 어, 많이 올랐더라고요. 뭐 심하게 올라간 경우에는 한 육백 퍼센트까지도 올랐고요. 어, 보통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뭐 많게는 두 배, 세 배 정도까지는 거뜬히 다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상담받고 싶은 분들은 저 위에 공일공 구칠구칠 사이이이로 일 번, 문자 일 번 큐브엔터 대응 전략 뭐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일괄적으로 문자 한번 보내드리면서 뭐 답답하시는 분들은 저랑 한번 통화도 나누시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니엘 윤이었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종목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